네, 안녕하세요. 훈훈로또입니다. 저번 주 1186회차 결과부터 한번 확인하고 오늘 1187회차 보도록 하겠습니다. 1186회차 때는 번호가 2, 8, 13, 16, 23, 28, 35번이 나왔고요. 결과가 그렇게 좋게 나오지는 않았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통합 추천수에서는 이렇게 세 번호가 나오긴 했지만 통합 제외수에서도 세 번호가 이렇게 나왔다는 점이 있고요. 그리고 한 번호는 아예 추천수랑 제외수에서 나오질 않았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top 10에서도 이렇게 나온 게 별로 없습니다. 뭐 자리 분석에서만 이렇게 한 번호가 나왔지만 그나마 top 10에서 제일 잘 나온 게 이거 퍼센티지 랭크에서 이렇게 네 번호가 나왔는데 대부분 다 보면은 그룹 분석에서도 끝에 자리, 그러니까 하위권에서 이렇게 다 이렇게 출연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그나마 제일 그 영상에서 말했던 것 중에서 제일 좋은 점은 끝수가 아니라 번대죠. 네, 그 20번대에서는 그래도 두 번호가 이렇게 나올 거라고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두 번호가 이렇게 나와줬습니다. 23번과 28번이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26번을 엄청 밀고 갔는데 그거 나오지 않았습니다. 일단은 1186회차 때는 그렇게 하고 1187회차 때 조금 더 좋은 결과를 바라면서 한번 이번 주 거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1187회차에서부터 제가 방송 좀 다르게 할 건데, 제가 맨날 금요일날 최종 <clears throat> 영상을 올렸습니다. 근데 금요일날 올리니까 많은 분들이 못 보시고 그 조합을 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최종 방송은 수요일날 할 겁니다. 네, 수요일날 할 거고요. 오늘 월요일날 첫 방송 때는, 첫 영상 때는 자리 분석과 패턴 분석을 이렇게 한꺼번에 보여드리고, 화요일날, 내일이죠. 내일 그 그룹 분석과 토탈 랭크를 할 겁니다. 그리고 수요일날 그 최종 방송, 이제 최종이 올라갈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일단 처음 오신 분들을 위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자 그러면은 저는 어떻게 분석을 하냐면요. 예를 들어 1186회차 때 첫 번째 자리에 자리 분석 때는 2가 나왔습니다. 2번이 나왔을 때 지금까지 첫 번째 자리에 2가 나왔을 때를 조합을 이렇게 다 한 겁니다. 그 다음 회차에 번호가 어떻게 나오는지 조합을 해서 순위를 매기는 겁니다. 예를 들어 이 1186회차 때는 1순위가 2번이 가장 많이 나올 거다 라고 이렇게 판단이 되는 거고요. 가장 낮은 번호는 7번이네요. 네, 여기 7번 보시면은 45등. 네, 제일 마지막으로 이렇게 순위가 나올 거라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패턴은 똑같습니다. 패턴은 예를 들어 자리를 보는 것보다 예를 들어 2, 8번과 같이 나왔을 경우, 2, 13번에 같이 나왔을 경우, 2, 16 같이 나왔을 경우, 뭐 83, 86, 뭐 이렇게 13, 16, 13, 23 이렇게 해서 모두 조합을 해서 가장 가능성이 높은 번호, 예를 들어 이것은 41번입니다. 패턴 분석에서는. 그리고 가장 낮은 번호는 가능성이 가장 낮은 번호는 여기 42번입니다. 네, 이거를 조합을 해서 여기를 이제 가지고 옵니다. 여기가 자리 분석이거든요. 자리 분석에서 순위를 매겨가지고, 네, 좋은 자리와 그리고 안 좋은 자리를 이렇게 좀 해가지고 추천 번호가 나오는 겁니다. 예를 들어 자리 분석에서는 추천 번호가 이번 주 25, 8, 36, 38, 10, 41, 16, 22, 26, 5번에 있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 추천해 드릴 만한 번호가 2, 29, 32, 39, 19, 4, 11, 15, 43, 30, 35, 23, 31, 20, 44, 18, 34, 12번 있습니다. 그리고 제외를 해도 되는 번호는 21, 14, 45, 13, 6, 33, 27번 있습니다. 아, 42, 9번 있습니다. 네, 이렇게 번호들이 나왔고요. 혹시 조금 너무 빠르면은 천천히 해달라고 댓글도 알려주시고요. 좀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초록 색깔은 이 자리 분석에서는 추천해드리는 번호고, 빨간 색깔은 이 자리 분석에서는 제외를 해도 되는 번호들입니다. 또 그럼 노란색은 뭐냐? 노란색은 좀 빼기도 어렵고 애매하고 추천해드리기도 애매하지만 그래도 추천이 조금 더 가까운 편이죠. 네, 빼기보다는. 왜냐하면 이것보다 조금 더 약한 것은 여기 이런 게 있습니다. 아예 추천도 어렵고 제외도 어렵고 그렇기 때문에 노란색의 번호에서 혹시라도 좋아하는 게 있으면 가져가시면 됩니다. 네, 그럼 패턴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패턴 분석에서는 추천 번호가 36, 25, 8, 23, 3, 12번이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30, 19, 21, 38, 39, 40, 18, 10, 22, 2, 17, 14, 44, 31, 13, 32, 1, 33, 16, 11, 43, 29, 7, 42번 있습니다. 42 봤고요. 그 다음으로 제 번호는 41번, 4, 37, 28, 20, 27, 45, 15, 9, 26, 24, 5번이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중간 분석에서는 지금 <coughs> 자리 분석과 패턴 분석이 끝났죠. 네, 초록색 두 구간에서 다 나타난 번호들은 8번이 있습니다. 8번이 있고 그 다음에 36번이 있습니다. 게다가 좋은 자리에 있는 점 한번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top 10에 다 들어가 있는 거죠.
그 다음으로 뭐 노란색은 많죠. 두 번 다. 왜냐면 노란색이 많기 때문에 그래도 여기 이 번호들이 <clears throat> 두 번 지금 패턴 자리 분석과 패턴 분석 두 번 다 나왔다는 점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제외 번호에서는 중간 분석에서는 지금 총 3개가 있는 것 같은데 9번, 27번, 그리고 45번은 안전하게 지금 자리 분석과 패턴 분석 둘 다 제외를 <clears throat> 추천해드렸다. 그래서 이 세 번호 같은 경우는 제외를 해도 되지 않을까. 그럼 마지막으로 영상 끝나기 전에는 이번 주 top 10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top 10에서는 자리 분석에서는 이렇게 나왔고요. 네, 토탈 랭크에서 분석에서는 이렇게 나왔고, 그리고 퍼센티지 랭크에서도 이렇게 나왔고, 패턴 분석에서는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룹 분석에서도 이렇게 나왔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뭐 번호는 혹시라도 가지고 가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을 멈춰서 top 10을 이렇게 한번 보시면 됩니다. top 10에서 그래도 원래는 잘 나오는데 특별히 그 저번 주 1186회차였죠. 6회차 때 그렇게 안 나왔으면은 그 다음 회차 때는 이렇게 적어도 나오는 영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는 여기 번호를 조금 집중적으로 볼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지금 36번이 지금 자리 분석과 패턴 분석 때 두 번 다 그린 존에서 나왔죠. 그렇기 때문에 top 10에서도 36번이 있다는 점 이렇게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주 30번대 엄청 좋아 보이죠. 네, 30번대 지금 1순위도 지금 보시면은 자리 분석에서도 1순위고 패턴 분석에서도 1순위고 그리고 그 종합적으로도 1순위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40번대는 지금 다 마지막 순위이므로 40번대는 이번 주 빼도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영끝수도 지금 보시면은 근데 이게 이렇게 깨끗하면은 그래도 번호가 잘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번 주 1187회차 때는 조금 기대를 해볼 만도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지금 보시면은 끝수에서도 자리 분석에서도 0끝수가 제일 잘 나오고 그리고 패턴에서도 0끝수입니다. 그럼 당연히 종합적으로도 0끝수가 1등으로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8끝수도 자리 분석에서 1등, 2등, 그리고 8끝수 패턴 분석에서 2등, 그럼 종합적으로 당연히 2등으로 이렇게 나옵니다. 뭐 그 다음으로는 이제 조금 다르지만 2끝수 자리 분석, 패턴 분석에서는 1끝수, 그래도 9끝수가 조금 둘 다 노란 존에 있고요. 제외를 해볼 만한도 가능하다는 게 3끝수죠. 이렇게 보시면은 3끝수 둘 다 빨간 존이고 당연히 average에서는 3끝수가 마지막이네요. 이렇게 돼 있다는 점. 지금 깨끗해요. 지금 보시면은 라인에서도 자리 분석에서도 4번 라인이죠. 4번 라인 1등이에요. 1등. 그 다음에 패턴 분석에서도 4번 라인이 1등. 그러면은 당연히 average도 4번 라인이 1등. 이 번호 중에서 제가 좋아하는 번호가 있다. 그러면은 가져가시는 겁니다. 뭐 당연히 0은 없지만.
이 번호 중에서 전화번호가 있다? 그럼 가져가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2번도 2번은 안 똑같네요. 이렇게 1, 5, 5 이렇게 빨간 좋은 5번 있죠. 7번도 있네. 네. 그러면 이렇게 보시면은 뭐 horizontal 그 수평 라인이죠. 수평 라인에서도 6번 라인이 여기서 그러니까 30번대예요. 왜냐면 40번대는 지금 안 좋아 보인다고 말씀드렸죠. 그럼 41, 42 빼고는 30번대가 아주 좋아 보인다는 점. 지금 보시면은 여기 수평 라인 패턴 분석에서도 6번 라인이 아주 좋게 나왔죠. 그럼 당연히 여기도 좋게 나오고, 그 다음에 뭐 3, 3, 2등도 똑같네요. 3, 3. 그럼 3번 라인에서도 그러니까 여기에서 좀 잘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럼 제외를 해도 될 만한 번호들이 뭐 1번 라인이네요. 아, 그럼 단번대가 안 나올 확률이 높네. 단번대가 그럼 나오게 된다 그러면 8번인데 8번이 8, 9죠? 8, 9, 10? 어디 있는지 한번 볼게요. 8, 9, 10을 한번 찾아볼게요. 끝수에서는 그래도 10번 뭐 다 좋은 상위권이기 때문에 좋고요. 번대에서는 라인이랑 똑같이 그렇게 좋지는 않고, 그러면은 여기서 한번 볼게요. 8, 9, 10 중에서 만약에 단번대가 나온다고 하면은 8, 9, 10 중에서 나올 것 같고요. 지금 보셔도 여기 보시면은 8, 9, 10 이렇게 여기 나오죠. 네, 그래도 하위권이긴 하위권이지만 그래도 나온다고 하면은 9가 더 높네요. 어떻게 보면은 9, 8, 10. 네, 9, 8, 10. 그럼 10을 좀 마지막으로 두고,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9가 나온 게 더 높고 8, 그 다음 10번 이렇게 나옵니다. 일단 이번 주 번호가 조금 전 개인적으로 좋아 보여요. 저 여기 8, 10 이렇게 있네요. 네, 탑10에도 맞네. 그러면은 이번 주 그래도 나쁘진 않게 보고 있고요. 번호들이 좋은 결과를 받아오도록 한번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내일이죠. 내일 그룹 분석과 토탈 분석을 진행할 겁니다. 그러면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